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월드티비.
올림픽의 개최일시나 개최지는 충분히 변동 가능한 상황이다. 한국도 고려 대상에 포함된다. 일본이 올림픽을 코앞에 두고 결국 모든 것을 수포로 돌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올림픽을 십여일 앞둔 상황까지 이끌고 왔지만 결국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상황인 것은 발등에 불이 떨어진 아이오씨마저 최후의 수단으로 한국을 지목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제인 칠월 팔일 일본 정부의 스가 총리는 긴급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실망을 안겨드려 죄송하다. 일본 전역에 네 번째 비상사태를 선언하겠다. 급격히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는 도쿄를 기점으로 이달 십이일부터 다음 달 이십이일까지 감염 확대를 막기 위한 긴급사태를 선포하겠다. 이달 이십삼일 개최 예정이던 도쿄올림픽에 대해서는 아이오씨를 포함한 전문가들과 함께 재검토를 진행할 예정이다라며 결국 올림픽이 코앞으로 다가왔음에도 또다시 네 번째 긴급사태를 연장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일본 올림픽위원회의 야스히로 회장은 이러한 스가 총리의 선택에 아주 황당한 말을 하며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더 이상의 비상사태 연장은 의미가 없다. 벌써 네 번째이며 일본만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한계 상황이다. 이런 가운데 일본에서 올림픽을 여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지 않나. 이제 인내의 한계이다. 일본에서 올림픽 개최는 불가능하다라고 말했습니다. 더욱 황당한 사실은 이처럼 궁지에 몰린 일본 정부와 아이오씨가 최후의 올림픽 개최 방법으로 한국과의 공동 개최를 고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스가 총리의 긴급사태 선언이 종료된 후 일본의 주간 잡지사인 플래시는 긴급 속보를 전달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긴급사태 종료 직후 아이오씨와의 오자회담을 시작했다. 정부 소속 관계자들에 의하면 올림픽 개최의 개최지에 대한 중요 회의가 예정된 상황이며 개최지 변경에 관한 내용과 개최 일시에 대한 내용도 비공식적으로 다뤄질 것이라고 전달했다. 당연히 이 과정 중 한국도 고려 대상에 포함된다고 전달받은 상황이다라며 충격적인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회담을 준비 중인 아이오씨의 관계자들 또한 이번 도쿄올림픽은 기본적으로 무관객이 확정된 상황이다. 하지만 일본 정부가 더 이상의 감염 상황을 제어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올림픽 개최 일시도 변경될 수 있으며 당연히 개최 장소나 국가 또한 변동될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다. 우리는 안전한 올림픽을 위한 선택만을 고려할 뿐이다. 현재 상황으로서 일본의 긴급사태는 우리로서 이해하기 어려운 선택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비공식적인 내용으로 회담에서 다뤄질 예정이지만 혹여나 그들의 요청이 있더라도 우리는 철저히 그들을 무시해야 될 것입니다.
한편 이 소식을 들은 일본인들은 한국과의 공동 개최만이 도쿄올림픽을 위한 마지막 개최 방법이라며 여론을 형성하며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럼 일본인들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일본인이라도 이러한 상황이 올 것이라는 것을 예측하지 않았나? 결국 우리가 도쿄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할 수 있는 방법은 한국의 경기장이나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를 이용하는 방법밖에는 없다. 현재의 감염자로는 일본에서 불가능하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한국의 모든 이득이 돌아가는 것 아닌가? 우리가 모든 올림픽의 개최 준비와 선수들의 모집까지 완료했다. 하지만 경기장만을 이용해 한국에서 올림픽 경기를 진행한다면 모든 이득이 한국이 가져가 버리게 된다. 그것은 막아야만 한다. 우리는 한국과 정말 오랜 시간 역사를 같이 공유해왔다. 이번에야말로 한국과 일본의 공동 개최와 공동 경기장을 통해 역사를 새로 바꿀 시간이다. 한국과 일본은 서로 혐오적인 관계를 벗어던지고 이번 올림픽을 통해 서로에게 이득이 되는 나라로 바뀔 것이다. 한국인들이 우리 정부의 요청을 제발 들어주면 좋겠지만 그들도 얻는 것이 있어야 올림픽을 진행하려고 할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부와 우리들이 한국인들에게 감사하다는 여론을 전달해 우리의 요청을 수락하게 해야 될 것이다. 우리의 마지막 희망은 한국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다. 드디어 한국인들이 우리에게 은혜를 갚을 시간이 온 것이다. 언론에서 보도되는 내용들에 따르면 완전히 올림픽 권한이나 모든 경기들을 다른 나라에서 진행하는 것이 아닌 경기장을 이용해 몇몇 경기들을 한국에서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도 보인다. 한국도 거절할 수 없는 좋은 제안이다. 이렇게까지 하면서 올림픽을 진행해야 되는 일본의 미쳐버린 상황을 아무도 생각하지 않는 것인가? 현재 우리는 긴급사태가 연장된 상황이다. 일본의 감염 상황이 비정상적이라는 말이다. 올림픽을 앞두고도 연장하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다. 긴급사태 연장을 선언한 스가는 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사는 것일까? 그런 상황이라면 연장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 올림픽을 취소하거나 완전히 뒤로 미뤄야 되는 발표를 해야 되는 것이다. 그러니 아이오씨까지 다른 나라를 고려해보자는 미친 소리를 하는 것 아닌가? 어느 정도 동의하는 부분이지만 이 기회를 토대로 한국이 정말 우리와 함께 갈 수 있는 아시아의 선진국인지 시험해 볼 수 있다. 그리고 급하게 경기를 진행했을 때의 준비 과정 또한 한국이 선진국으로서 성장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기회인 것이다. 우리에게 나쁠 것이 없는 거래이다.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십 일밖에 남지 않은 도쿄올림픽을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은 일본에서 개최하지 않는 것이다. 스가도 그러한 부분을 어느 정도 예상해서 긴급사태를 연장한 것 아닌가? 아무리 무관객으로 개최해도 모든 올림픽 관계자들은 대체 어쩔 생각인 것인가? 일본 정부는 아이오씨와의 한국에 관한 오자 회담까지 내용을 예상해서 긴급사태 연장을 선언한 것이다. 굳이 강하게 비판할 이유는 없는 것이다. 그리고 감염 상황 또한 사람이 어떻게 제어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지 않나? 그저 우리는 한국을 이용해 올림픽을 개최하기만 하면 될 뿐이다. 올림픽을 개최해야 일본의 경제가 살아날 것이다. 지금 상황에서 개최까지 못한다면 모든 피해는 일본인들이 받게 된다. 한국인들도 경제적으로 위기일 때가 있지 않았는가? 우리가 그런 상황에 처하기 전에 빨리 올림픽 경기를 준비해서 우리를 구해주길 바란다. 아무리 정부와 아이오씨가 생각한다고 하지만 나는 모든 정부기관들이 미쳐버린 것 같다. 십 일밖에 안 남았는데 대체 이제 와서 긴급사태 연장까지 하며 개최를 하자는 것인가 말자는 것인가? 정상적인 기관이라면 취소를 할 것이다. 후진국인 한국이 우리와 같은 선상에서 올림픽의 주관을 담당하는 것이 기분 좋은 일은 아니다. 하지만 서로가 필요로 하는 상황이라면 협력해서 성공적인 올림픽을 개최해야 되는 것이다. 한국도 당연히 올림픽으로 국가적인 위상을 올리면 손해가 전혀 없을 것이다. 여기는 정말 미친 일본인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다. 정부와 아이오씨도 이런 일본인들과 함께 완전히 정신을 놓아버린 것 같다. 그렇게까지 다른 나라를 이용해 올림픽을 개최할 시간에 올림픽을 취소해야 되는 것 아닌가. 감염자들을 보고도 정신을 놓은 것인가? 역시 이러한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이 스가의 능력일 것이다. 많은 일본인들이 스가를 비판하지만 나는 이러한 미래를 보는 능력을 통해 스가를 높게 평가한다. 더군다나 한국과의 우위 선점을 위한 개최지 요청까지 완벽한 우리 정부의 모습이다. 긴급사태를 연장할 것이라는 미래는 그럼 왜 내다보지 못한 것인가? 감염자를 억제하고 저지해서 긴급사태 연장을 막아야만 했어야 되는 것 아닌가? 한국의 경기장을 이용해 개최하는 것이 정상적인 판단이 아니다. 그렇게 되지 않아야 정상인 것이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